가정주부의 삶은 매우 힘듭니다. 반복적인 일상과 그리고 보상받지 못하는 삶, 그리고 인정받지 못하는 삶이 계속 되는 일이거든요. 가정주부가 살찌는 이유는 되게 단순하죠. 니네들이 남기는 거 먹어서 그래. 가정주부로서 제일 힘든 날은 명절 때입니다. 안 하고 싶어 진짜. 아우 씨. 아, BGM 깔아주나요? 아, 씨. 쑥스러운데. <clears throat> 배우자라는 뜻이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부부는 서로 배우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. 난 아직도 당신에게 배울 게 너무 많아. 왜 그랬을까? 한때는 당신을 이기려고만 하고 무시하는 발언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당신에게 하나라도 더 배우며 살고 싶어. 밖에 나가 수고하고 고생하면서도 힘들다는 표현 못하는 당신이 매번 고맙고 미안하네. <laughs> 그리고 우리한테는 자랑스러워. 그래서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하고 있어. 당신이 들어오기 전 편히 쉴 수 있게 집 정리 깨끗이 하고 몸과 마음 편히 채우도록 정성스럽게 식사 준비를 하고 있어. 오늘은 언제 들어올까? 음식이 따뜻할 때 같이 먹었으면 좋겠는데. 일찍 들어와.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만들었어. 모든 걱정거리 들고 와도 되니까 같이 이야기하며 해결해보자. 빨리 와. 알았지?